안녕하세요. 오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가 또 왔습니다. 제가 약간 좀 그 개믈리에로서 계절을 좀 유난스럽게 타기 위해서 오늘 제가 방에서 시작을 하지 않고 캠핑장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손님이 계십니다. 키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샤이니 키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기범님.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약간 10대 사춘기 시절에 부모님하고 좀 트러블이 있으셨었나요?
자꾸 일기를 쓰라는데 아니 쓸 게 없는 거야, 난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쓸 게 있어야 쓰지. 일기를 강요하는 게 어딨어. 난 기록으로 남기기 싫다는데. 네, 우리 엄마가 딱 그랬대요.
와,
그리고 외할머니가 넌 꼭 네 같은 거 나와라고 했는데 더 한 게 나온 거야.
와. 오당기 나오신 아티스트 분들 중에 두 번째로 저랑 동갑이세요.
첫 번째 누가 있었어요?
첫 번째 저랑 같이 일하는 PD 김진혁이라는 친구가 저랑 동갑내기였고요. 그 외에는 첫 번째로 동갑내기십니다.
아, 저희가 참 드물어요, 은근히. 그죠?
드물죠?
네, 잘 없어요.
잘 없죠?
누구 있지? 아, 이상희 배우, 김고은 배우, CL, 소유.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느낄 때는 89년생도 연예인들 진짜 많거든요.
88도 많고.
88도 많고. 근데 저희 나이 때 보면 되게 반가운 게, 제가 봤을 땐 작년이랑 올해에 저희 나이 때의 운이 다들 나쁘지 않았다.
그게 있죠? 그게 있나요?
있지 않아요? 저는 있는 것 같아요.
정말요?
네.
네.
작년이나 올해나. 이거보다 커리어 하이 있으셨어요?
없어요.
저도요.
정말요?
네. 지금이 제일 나아요.
정말요?
네.
고맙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키님을 이렇게 모시면서 선물을 좀 잘 생각해서 준비했어요.
아유, 늘 이렇게 뭘 준비를 해주시더라고요.
있는데, 네.
아, <gasps> 오,
요거는 제가 기범님 생각하면서 만든 플레이리스트고요.
와우. 저 같은 아티스트에게 노래 추천한다는 게 부담이 되었어요. 특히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과 영감을 찾아 헤매는 기범님이니까요. 제 선곡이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제가 만든 곡도 아니지만 늘 건강하시고 기범님 다음 오래오래 지켜주세요. 닐 다이아몬드 September Morn. 이건 제가 9월에 태어나서, 진짜요?
맞아요.
조규창 그대 내게, 박효신 선배님의 1991년 1991 숫자를 좋아해요. 대칭된 모습이 예쁘고요. 와, 이런 생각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1991년에 부모님 모습을 상상하게 되어 기범님도 그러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담아 다시 태어나도 우리 가족이랑 또 가족하고 싶어요 라고. 너무 sweet하시.
요거는 또 식집사니까
아, 네. 뭐 어떤 나무인가요?
요게 감나무인데요.
예쁘다.
그래서 이거 감도 펴요. 제가 감 핀 사진 보여드릴게요. 아, 감도 달려요.
이만한 거에는 안 달리죠?
달려요.
아, 진짜요?
네.
이렇게 달려요.
에?
포도처럼 되게 조그맣게.
이거 제가 진짜 지극정성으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있는 애는 꽃창포예요.
아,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있구나.
네, 감나무는 꽃창포예요.
진짜 잘 키우겠습니다. 저도 선물을 좀 작게나마 이게 지치거나 힘들 때 마시는 건데, 제가 모델로 있는 마그네슘 전문 브랜드 마그랩에서 나온 건데요.
아, 네.
일단 하나 드리고, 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액상형이라서 흡수도 엄청 빨라요.
네. 아,
하루에 한 샷 그냥 간편하게 챙겨 드시면 힘들거나 그럴 때 되게 좋더라고요.
오,
마그랩 하나씩 지금.
네. 아유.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트레스.
이렇게 보이게 마셔줘. 전 진짜 거짓말 안, 진짜 전 제가 쓰는 것만 광고하거든요.
아,
근데 화장품도 쓰다가 저는 어디랑 계약할 것 같다 그럼 바꿔서 써봐요.
아,
긍정적으로 이렇게 할 거다 그러면 써보고, 근데 진짜 좋아요.
마그랩. 맛있는 프리미엄 마그네슘. 마그랩. 저도 마그랩 이건 부지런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 캠핑장까지 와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좀 뭐를 좀 기범님한테 준비해드리고 싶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떤 걸까요?
똠양꿍인데요.
헉!
저희가 다 세팅을 해놔서 요거를 이제 살짝 불만 켜면 되거든요.
네, 더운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괜찮습니다.
메뉴가?
괜찮습니다. 캠핑에 땀 내러 온 거죠.
아, 그런 거예요?
캠핑 자체가 구지예요, 구지.
아, 뭐 그렇긴 하죠. 전 그래서 많이 가진 않는데 하면 재밌긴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남이 해준 데 가는 게 제일 편하긴 했어요.
다 세팅돼 있는 거.
네.
자, 제가 잠깐 일어나서 이거 조종만 하고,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제 지금 보다 보니까 좀 심상치 않아서 이걸 저쪽에서 빼서 불을 붙여서 끓일게요.
끓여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안 그러면 또 녹을 것 같거든요.
네네.
다른 분들하고 얘기했을 때도 제가 늘 하는 얘기 중에 하나인데, 저는 오래 한 분에 대한 리스펙이 너무너무 있어요.
네.
기범님처럼 경력이 쌓이고 거기서 오는 그 단단함이 있잖아요. 웅이 같은 거. 마음속에 딱 그 곧은 심지 같은 게.
저는 너무 바람 불 날이 많았었기 때문에 무슨 근육 커지듯이 점점 이게 약간 단단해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바람만 불어도 엄청 제가 막 무너졌었는데, 근데 그런 게 없고,
네. 이게 마음의 근육을 표현하자면 키님은 약간 실전 근육 느낌이에요. 골밀도 높은. 저는 약간 풍근, 풍선 근육. 근데 기범님은 약간 좀 압축 근육, 실전 압축 근육.
나쁘게 얘기하면 이골이 난 거고, 좋게 얘기하면 상처를 통해서 그 부위가 단단해진 거?
네. 네.
물론 사람마다 마음이 아프거나 그럴 수 있지만 저는 그 걱정은 제 스스로는 좀 안 하는 편이긴 해서.
아이고, 짤로 봤었는데 6살, 5살짜리한테 유치원 가서 뭐 했어? 하면 뭐 했겠어? 그냥 밥이나 먹고 하는 거지. 약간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어릴 때부터. 약간 10대 사춘기 시절에 부모님하고 좀 트러블이 있으셨었나요?
자꾸 일기를 쓰라는데 아니 쓸 게 없는 거야, 난 진짜.
아니,
아니 쓸 게 있어야 쓰지. 일기를 강요하는 게 어딨어. 난 기록으로 남기기 싫다는데.
와.
그리고 그걸 선생님이랑 엄마랑 다 돌려서 보겠대. 왜? 그럼 나도 지어낼 거야.
그게 몇 살 때셨나요?
7살, 8살 이럴 때.
와, 너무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제가 나중에 만약에 아기를 낳았을 때 그렇게 얘기하면 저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우리 엄마가 딱 그랬대요. 그리고 외할머니가 넌 꼭 네 같은 거 나와라고 했는데 더 한 게 나온 거야.
와,
<laughs> 그래서 엄마가, 외할머니가 참 대단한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를 육아하면서 살았대요. 그게 하물며 초등학생 때인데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얼마나 더 했겠어요.
그 얘기 여쭤보고 싶어요. 이제 기범님 활동하시는 거, 뭐 솔로, 그룹 그런 것들에서 메타인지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기범님 언제 처음 되신 느낌이세요?
저는 7, 8년 정도는 걸린 것 같아요.
아, 일 데뷔하시고 나서.
네. 왜냐하면 너무 미성년자 때부터 그냥 매니저들이 밥 먹여주듯이 이거 막 거절하는 방법을 모르고 일을 얻어오는 방법도 모르고 그냥 막 하고 막 그게 주체성 없게 너무 오래 살았던 거죠.
맞아요. 아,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 이제 좀 계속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들어오는 일에 대한 거절에 대한 방법이나 뭐 마음 담아서 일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한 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안 되겠다.
일을 하는 방법도 잘 몰랐었고 그렇게 하고 한 10년 정도 하니까 이제 제가 좀 마음이 편해진 거예요. 그냥
예를 들면은 스케줄 많을 때 하루에 몇 개까지 하셨어요?
아, 그거는 뭐, 예, 그죠.
뭐 셀 수가 없죠. 예를 들면 뭐 5개, 10개를 한다.
예, 예, 예.
근데 그 다른 사람들한테는 한 달 준비해서 그거 한 번의 기회가 오고 안 오고 쉽게 오지도 않을 정도의 규모의 일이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하루에 10개씩 10년 넘게 한 사람이다.
음,
그러면은 그 약간 그런 공허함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뭐냐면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군대에서 버킷리스트 작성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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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가서 할 거. 근데 그것 중에 제가 개콘 공채 시험 보기, 어디 뉴스에 한번 나와보기, 뭐 하기 뭐 하기였는데 거짓말 안 하고 한 달 만에 다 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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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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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두 달 만에 그게 다 끝나가지고 뭐 이제 뭐 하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2년 동안 생각했던 게 그건데 비슷한 느낌을 샤이니 활동하실 때도 좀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계획이 없어요. 근데 뭐 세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안 세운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맞죠.
예. 그러니까 지금 계획과 관련해서 세상에서 알려주는 모든 것들이 전 조금 잘못돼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꿈죠 그래. 근데 10년 뒤에 제가 뭐 할지 저도 모르겠는데 제 꿈은 뭘까요?
맞아.
몰라요. 저도 몰라. 내년에 저도 뭐 할지 모르겠는데 꿈이랑 다르게 살면 안 될 것 같은 얘기를 하니까.
네.
그리고 꼭 항상 최고치를 목표로 삼아야지 내가 괜찮은 사람 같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 인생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네.
저 바라는 것도 없고 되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제가 뭐 얼마나 많이 느끼겠어요. 지금 전 잘 살고 잘 쉬고 있고 뭐 이러면 되는 거니까.
기범님이 쉬실 때 풀로 잘 쉴 수 있는 30시간 정도가 보장이 돼 있다 하면은 루틴 같은 거는 어떻게 하는 걸 좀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그 주의 컨디션에 따라 다르긴 한데, 만약에 내일 저한테 갑자기 하루 쉬라고 하면 저 한 오후까지 자고 그냥 강아지 데리고 한번 산책했다가 낮부터 집에서 시간 상관없이 그냥 술 마시고 뻗고 싶어요.
네. 아,
근데 진짜 저는 쉬는 게 진짜 중요하긴 해. 물론 지금 무슨 워커홀릭 마냥 엄청 일을 하고 있지만 저는 제가 불안한 게 싫거든요.
맞아요.
그냥 그래서 제가 잘 쉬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저는 제가 저 스스로한테 눈치 안 보이려고 엄청 노력해요.
노력하세요?
네, 그냥 제가 정한 거는 어떠한 일말의 죄책감도 안 가져도 된다라는 게 있어요.
아, 어떤 선택을 해도.
네.
그럼 그것도 궁금해요. 키님의 건강 루틴 같은 거, What's in my bag처럼.
<laughs> 비타민이나 유산균 같은 건 당연히 챙겨 먹고, 둘 다 중요하기도 한데 사실은 마그네슘이 진짜 저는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기 있지만
네. 아, 네. 마그네슘이 진짜 중요하죠. 아, 마그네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유산균, 비타민은 다 먹는 거예요.
다 먹어요. <laughs> 저는 항상 나가기 전에 1시간 전에 일어나거든요. 그냥 눈 뜨면 마그네슘 마시고 강아지들 테라스 내보내주고 집안 정리 좀 하고 그러고 제가 씻는 게 항상 루틴이라서 그거를 생활화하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기범님은 몸의 변화에 좀 예민하신 편이세요?
좀 많이 예민해요.
저는 엄청 둔한데 이번 느낀 건데 운동하시는 분들, 특히 바프 찍으시는 분들이 변화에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어디인지도 다 이렇게 보고 해야 되고. 근데 그런 분들이 마그네슘을 많이 드시는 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마그네슘도 따로 챙겨 먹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힘들거나 지칠 때 정말 필요하다는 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요즘 사람들이 저는 마그네슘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꼭 얘기하고 싶어요. 챙겨 드시라고.
기범님도 자랑할 거리가 있으면 주변에 좀 자랑하세요? 아니면은
네. 저는 자랑 많이 해요.
최근에 자랑하실 만한 거 있으세요?
저는 이제 뮤직비디오 같은 것도 가편집 나오거나 이러면 보여줬을 때 너무 예쁘고 잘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네. 네. 오.
또 그 남자들끼리 막 그런 것도 있다고 하잖아요. 일부러 꼬집어서 막 뭐 이상하네, 웃기네, 뭐 바보 같네, 막 이런 것도 좋은 우정인데, 지금 친구들은 뭐 제가 막 곧 뭐 어떤 소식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다 같이 되게 좋아해주고, 예, 응원해주고, 제가 그 친구들 뭐 해도 아 이건 너무 잘했다, 뭐 잘했다 이런 얘기하면서 제가 일본에서 공연하거나 이러면 진짜 꼭 와서 봐주고 막 이래요.
네네네. 네. 응원해주고. 네.
예, 예.
정말요. 정말 귀한.
예, 진짜. 그래서 많은 친구도 진짜 저는 안 바래요. 그냥 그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으스대는 자랑이 아니라, 아, 나한테 좋은 일이 있다, 아, 좋은 소식이 있다, 이거 샀는데 너무 예쁘다, 막 이런 접시 같은 것도 막 그냥 엄청 소소하게 그렇게 지내요.
네네네. 나 너무너무 좋은 소식이 있어. 와. 그 접시는 어떻게 생긴 접시예요?
어디지? 저기 상암이랑 가까운 거기 월드컵 시장 쪽에 그쪽에 빈티지 그런 접시랑 전구 같은 거 파는 가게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제 거 사고 그때 세븐틴 호시가 콘서트가 있었어서 호시 선물 사고, 그러면 나 이거 빈티지인데 이거 샀다 이러면서 찍어서 보여주고, 그런 소소한 게 있어요, 좀 저도.
네. 저도 하나 좀 자랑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이거 키님한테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어떤 거죠? 네, 뭐예요?
제가 캠핑을 좋아하는데요.
네.
저희 콜라보에.
헉, 여기랑?
근데 여기 아세요?
여기랑? 아, 여기는 알죠. 이거 제가 그때 갔을 때도 장비 빌려서 갔단 말이에요. 헉! 아, 너무 좋으시겠다.
그래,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은데 그렇습니다. 네.
너무 좋으시겠다. 근데 이게 그런 <laughs> 마그네슘.
저한테 마그네슘 같은 존재예요. 네, 이게 저한테
아니, 없어도 살아갈 수 있겠지만 있으면 진짜 편하다니까요.
힘들다? 지친다? 저는 이걸 봐요.
마그네슘. 네.
이게 나의 마그랩 같은 느낌입니다. 저한테 있어서.
아니, 이거 저 장비 빌렸을 때도 다 이거던데?
이게 약간 저한테 약간 자아실현 같은 느낌이.
아, 엄청 좋으시겠다. 너무 부럽네요. 진짜 이게 저는 계속 얘기해요. 그러니까 30이고 40이고 그냥 직업 여차한다, 그냥 그만두고 늦는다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전 지금도 빠르다고 생각해요. 물론 여건이 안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하고 싶은 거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다 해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너무 필요 이상으로 노력하지 마세요. 노력한다고 다 되나요?
저희 이거 동기부여 영상 쇼츠로 좀 많이 해도 되나요?
네, 하세요 진짜.
오늘 말씀하신 것들.
노력하면 좋죠.
죄송합니다. 맞아, 좋죠.
노력하면 좋죠. 왜냐하면 후회가 없으니까요.
와, 이거 노력하면
노력하고 안 됐을 때는 후회가 없으니까. 결과가 그거에 상응하지 않아요.
근데 내 마음속에 후회는 없는 거죠.
후회는 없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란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죽어라 해봤기 때문에. <laughs>
저는 좀 감화가 많이 되네요. 근데 약간의 좀 시니컬한 잔소리가 저는 더 좋거든요.
아, 저는 진짜로 얘기해요. 그리고 누가 저한테 열심히 살라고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 저는 엄마가 아유, 그 하기 싫으면 하지 말어 할 때 오케이, 안 할게, thank you 이렇게 하신 편이었나요?
저희 엄마는 뭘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한 편이어서 하기 싫으면 하지 말아라가 아니었어요. 자꾸 저한테 서울에 있는 대학교로 가라는 거예요. 어떻게 가? 말이 쉽지. 그리고 남의 자식이랑 엄청 비교를 해. 막 누구는 뭐 부모님한테 존댓말을 쓰느니, 막 누구는 과외 하나 안 하는데 수학을 100점 맞아 오느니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저도 엄마한테 똑같이 얘기했어요. 동원이 엄마는 동원이를 <laughs> 영국에 1년씩이나 보내는데 다 나도 철저하게 비교했어. 대신 저는 혼나는 걸 너무 싫어해서 정말 혼나지 않을 마지노선까지만 공부를 했어요.
현명하게 잘 요렇게 요렇게 하셨네요.
왜냐면 혼나는 걸 너무 싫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숙제 같은 건 엄청 열심히 해갔어요. 혼나기 싫어서.
그거 혹시 보신 적 있어요? 생기부나 이런 거 최근에?
네, 최근에는 못 봤고 방송 때문에 한번 쫙 떼서 본 적이 있어요.
아, 맞다.
네.
근데 그때 꿈이 교사, 아나운서.
그러니까 저는 <laughs> 그때 적은 게 다 이렇게 뭔가 제가 하고자 하는 거랑 다 연결이 돼 있는 게, 저는 어릴 때부터 이게 하고 싶었어요.
네.
마음 깊숙한 데서.
네.
근데 가수라고 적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와.
혼날까 봐.
와.
근데 적당히 공부는 잘하고, 근데 TV엔 나왔으면 좋겠고 아나운서.
네.
아나운서. 그러니까 정확히 시험 봐서 들어갈 수 있으면서 공부 잘해야 되고 TV에 나올 수 있고.
그리고 그게 이제 엄마 아빠가 허락하는 직업이에요.
응. 네, 허락하니까. 어쨌거나 미디어에 제가 나갈 수 있으니까.
와. 아, 근데 저는 선생님 하셨어도 학생들이 너무 좋아했을 것 같아요. 전 과목 선생님들 중에 유일하게 야, 솔직히 한다고 되냐? 야, 한다고 될 거면 공부가 쉽지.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그러니까 다들 너네 그거 잘 살아. 그 죽은 신의 사회에 나오는 선생님 같은 느낌이 되셨을 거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아, 네, 네, 네. 저는 아직도 하고 싶은 그것 중에 하나가 저는 상담사를 되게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 저한테 실제 상담도 많이 해요.
정말요.
네. 제가 만약에 그런 학생들을 위한 상담사였으면, 네, 어떤 미성년자가 저한테 와서 장기가 이제 흡연을 하는 게 고민이다 라고 하면, 흡연하고 싶으면 해.
네. 네.
근데 나는 너랑 같이 담배 피지 않을 거고, 네가 사는데 도와주지 않을 거고, 사회 통념상 너를 질타하는 거를 내가 막아줄 수는 없다.
네. 네. 와.
이런 선생님이 하고 싶어요. 제 친구들도 너무 화가 나서 막 누굴 죽여버리고 싶대요. 누구 죽여버리고 싶은 마음이 불법인가요? 저는 그거의 정당성을 너무 인정하거든요. 그 마음의 정당성을 인정을 하면 화가 좀 풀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런 사람이 있고 그런 종류의 저주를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미안해졌어요.
응.
제가. <laughs> 제가 염라대왕처럼 막 뭐 이렇게 하고 막 저주를 너무 많이 해서 이제는 미운 마음이 없어질 정도였습니다.
아, 네. 최근에 제가 뭐에서 봤지? 무슨 미신 중에 어디 진짜 있는 미신이래요.
네.
어느 나라에. 싫어하는 사람 이름을 적어서 신발 깔창 밑에 끼워 놓는 거야.
네. 와.
그래서 내리 밟고 다니는 거야, 계속.
시원해.
근데 그 사람도 모르고 나는 기분이 좋고, 그러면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진다 그랬나?
자기 만족이고.
뭐 아니면 본인이 나쁜 짓 행한 거에 대해서 벌을 받는다 그랬나? 뭐 그런 아프리카 쪽 미신이었던 것 같은데 어디서 봤어요.
와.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는.
이거 크레이지 아케이드 닉네임이랑 정확히 일치하는 귀여운 악마 느낌이 좀 있네요. <laughs> 귀여운 악마 이런 거. 그러면은 기범님, 아까 그 제가 짤로 쓰고 싶다고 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네네네.
나이가 뭐 30이 됐건 40이 됐건 50이 됐건 아 뭐 상관없이 그냥 나는 언제든지 이거 하면은 약간 세컨 직업, 인생 2막 이런 거에 대한 로망도 좀 있으신가요?
네, 네, 네. 네. 뭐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그냥 사람 자체에 대한 저는 어떤 막연한 목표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좀 자연스럽게 늙고 싶어요.
네. 네. 와.
너무 애쓰지 말고, 물론 지금이야 저는 좀 아름답거나 멋있을 수 있는 시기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하는 행위들이 있지만, 마그랩도 먹고 <laughs> 관리도 하고 막 이런 거에 있지만, 언젠가 야, 막 저 할아버지 지독하게 멋쟁이 할아버지다, 지독하게 멋진 아저씨다.
뭐 마그랩도 먹고.
근데 그게 꼭 외모로 오는 건 아니잖아요.
아.
아시죠? 그냥 막 그런 느낌이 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저라는 사람을 통해서.
저는 밀라논나 그분의 젊었을 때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기범님께서.
저는 그분이랑 뭘 촬영 같이 해봤거든요, 예전에.
정말요.
예. 너무 멋있는 분이고, 그 시대 때는 그분이 그때 행하셨던 모든 행위가 사실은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시대잖아요, 그때는.
네.
그래서 더 멋있긴 하더라고요.
기범님 그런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너무 멋있는 종류의 어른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뭐 나 안다라고 얘기 안 하고 예로부터 이런 말 안 하고. 근데 기범님 그런 말 안 하실 것 같아요.
전 잘 안 해요.
그리고 특히 관심 없고 젊은 사람들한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관심 없어. 너 알아서 살아. 뭐 이게 뭐.
그런 시니컬이 차가운 시니컬이 아니라 각자 알아서 살자. 나도 너무 고생하면서 살고 고생 안 하는 사람 어딨어. 근데 한 가지 알아둬라. 고생한다고 이루어지는 거 아니다. 그런 그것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좀 온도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내려왔거든요. 온도가. 똠양꿍이 됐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요게 꽤 된 이고요.
오.
저희 항상 늘 페어링 하니까 오늘은 또 탄산수랑 얼음에다가 요거 한 좀 타먹으면은 색깔이 보이시죠?
네. 탄산수에. <laughs>
색깔 보이시죠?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 애칭이 빠둥인데요.
네.
빠둥이 분들께 기범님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으신지.
빠둥이 분들, 제가 이렇게 귀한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에 조금이나마 즐거움을 드렸길 바라면서 오늘 같이 마무리하고, 저 이제 앨범 나오는데 저 다치지 말라고 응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좋은 시간 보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꼭 건강하세요.
건강하십시오.
네.
저희가 한 입 먹으면 바로 끝이거든요.
네.
제가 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거 냄새만으로 이미, 이 코코넛 슈가의 녹진함이, 오.
아이고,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맛있는데요?
괜찮은가요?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는데?